여러분은 피라미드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이집트? 스핑크스? 그럼 네트워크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자, 그럼 피라미드와 네트워크를 더해보겠습니다. 떠오르셨나요? 다단계란 단어를 듣고 인상을 찌푸린 여러분. 여러분은 왜 인상이 구겨지셨나요? 혹시 이런 생각들 때문은 아닌가요? 물론 그런 분도 계실 테고 아니신 분도 계시겠지만 인식이 좋지 않다는 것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다단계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사기? 근데 그게 조 단위가 됐을 때는 뭐라고 부를 것 같아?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개봉한 영화 마스터 보셨나요? 이 영화에서 이병헌은 희대의 사기꾼 조희팔을 연기했죠. 조희팔은 다단계의 구조를 이용해 속히 말하는 폰지 사기, 즉 유사수신 다단계로 피해액 사조 원, 피해자 약 사만 명이 발생한 대한민국 역사상 최대의 사기 사건을 일으킨 인물입니다. 이후로 다단계의 피해 사례가 수면 위로 떠올랐고 다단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들의 말은 들어보셨나요? 누구에게나 밝은 미래에 대한 기회를 주고 자영업을 통해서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네트워크 마케팅 종사자들은 세계 경제 회생의 주역이다. 미국 전 대통령 빌 클린턴. 평범한 사람에게 성공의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이야말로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최고의 기회다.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네트워크 마케팅은 경제가 전반적으로 발전하는데 막대한 공헌을 하는 비즈니스다. 영국 전 총리 토니 블레어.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는 내가 한 최고의 투자다. 미국 투자가 워렌 버핏. 보시는 바와 같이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에 대한 인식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의 인식이 과연 사실인지 아니면 오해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네트워크 마케팅의 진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단계.
멀티레벨 마케팅, 네트워크 마케팅은 모두 같은 말입니다. 현재 정확한 명칭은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럼 이 네트워크 마케팅 언제 어디서 태어났을까요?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이십 년, 여기 미국 하버드대에 재학 중인 한 학생이 있습니다. 이 학생은 제품의 유통 과정을 보던 중 한 가지 중요한 점을 깨닫게 됩니다. 소비자들은 제품을 구매할 때 미디어 매체나 판매원보다 지인이나 이웃의 이야기에 보다 높은 신뢰도를 보인다는 것을 말이죠. 제품의 실제 판매량은 신뢰도에 좌우된다. 이 사실을 바탕으로 기존 과정에서 중간 홍보와 유통 과정을 없애고 소비자와 회사 간의 직접 거래가 가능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회사는 유통과 광고에 드는 막대한 비용을 절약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제품의 가격은 더 저렴해질 것입니다. 이 덕분에 소비자는 보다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소비자와 사업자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아이디어인 것이죠. 그는 자신의 논문에 이러한 생각을 옮겨 적었고 하버드 경영대학원 던킨 교수가 천구백이십칠 년 이를 학술지에 게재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세일즈맨 리마이팅거 그리고 심리학자 윌리엄 캐슬버리는 이 논문의 이론을 확장시켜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스템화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미국의 건강보조 식품회사 뉴트리라이트가 설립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이곳에서 사업자로 일하던 리치 디보스와 제이 베넨델이 암웨이를 설립, 네트워크 마케팅이 세계 산업시장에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이십 세기 후반 정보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소수의 기득권층만 누리던 수많은 정보가 다수의 대중에게도 공개됩니다. 그 중에는 유통에 관한 정보 또한 당연히 존재했죠. 그로 인해 현명한 소비자들이 증가하기 시작했고 자연스레 직거래 유통이 급부상하게 됩니다. 유통 시스템은 도소매를 통한 단순한 구조를 넘어 티비 홈쇼핑, 통신 판매, 다단계, 네트워크 판매 등등 직거래 유통 성향을 띤 여러 가지 유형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이는 기존 도소매업자들을 위협하기에 충분했죠.
결국 그들은 매출 감소를 우려해 미 연방 통상위원회에 이의를 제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위원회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손을 들어줍니다. 왜 이런 결론이 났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가 석기시대에서 청동기로 또 청동기에서 철기로 진화해왔듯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등장과 발전은 지극히 자연스런 세계적 유통의 흐름이었기 때문입니다. 컴퓨터 산업의 발달은 네트워크 마케팅에게 날개를 달아주었고 구십 년대에는 미국 경제를 선도하는 사업으로 발돋움하며 전 세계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호돌이가 춤추던 천구백팔십팔 년 마침내 네트워크 마케팅이 우리나라에 상륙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대로입니다. 수많은 피해와 피해자들을 낳으며 오명을 떨쳤죠. 하버드 대학생의 윈윈 전략부터 선량한 이들의 꿈을 짓밟는 불법 피라미드까지 이 촌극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나라의 특수한 상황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차트를 보시죠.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미국이나 일본은 천구백오십에서 육십 년대부터 슈퍼마켓에서 시작된 유통단계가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유통이 등장할 때마다 이를 보완하는 제도가 마련되고 사회의 인식까지 발맞춰 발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이죠. 반면 대한민국은 어땠을까요? 이천 년대에 들어서야 네트워크 마케팅이 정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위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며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끌어왔지만 부작용이 따를 수밖에 없었죠. 새로운 유통에 따른 제도, 즉 법이 마련되어질 시간이 부족했던 겁니다. 일부 중소상인들은 이 치명적인 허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미래 수익성이 무한대인 네트워크 마케팅의 장점을 악용해 노력 없이 단시간에 부를 이룰 수 있다는 환상을 팔았죠. 그들은 불법적이고 비도덕적인 영업을 통해 탐욕을 채워나갔고 그에 따른 피해가 속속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현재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부정적 시선은 어쩌면 당연합니다. 하지만 언론을 통해 부정적으로 비춰진 네트워크 마케팅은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볼 수 없습니다. 불법적인 형태와 비도덕적인 영업 방식을 통해 네트워크 마케팅을 악용한 불법 피라미드에 불과하죠.
네트워크 마케팅은 하나의 수단이고 방식이고 기술입니다. 사람들의 의도에 따라 재앙도 구원도 될 수 있는 과학기술에게 우리가 선악을 논하지 않듯이 네트워크 마케팅에게도 같은 태도를 취해야 하지 않을까요? 사람들의 탐욕에 이용당한 가장 큰 피해자는 어쩌면 네트워크 마케팅 그 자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네트워크 마케팅이 과연 첨단 기술일지 아니면 달콤한 유혹일지 네트워크 마케팅의 진실이 궁금해지셨나요? 다음 차트를 함께 보시죠. 네트워크 마케팅은 현재 가장 진보된 유통 방식 중 하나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세계적인 흐름이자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도 특수판매조합과 직접 방문판매조합을 설립, 사업자와 소비자를 보호하는 등 제도적인 측면을 마련해 네트워크 마케팅의 단점을 보완해 나가고 있습니다. 덕분에 불안정했던 네트워크 마케팅도 안정을 되찾았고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직거래를 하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활성화시키겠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 네트워크 마케팅 육성 공약, 네트워크 마케팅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겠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앞으로 무점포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 이처럼 우리나라 유명 인사들도 네트워크 마케팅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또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에서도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 다뤘으며 우리나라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리기도 했습니다. 사 인 가족 기준 다섯 명 건너 한 명. 대한민국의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소비자 혹은 사업자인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 실적을 보면 이천십오 년 기준 전체 약 팔백만 명의 회원들을 통해 연간 오조 천오백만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고 회원수와 매출 모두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기화되는 경기 침체로 실업자는 늘어만 가고 회사원들은 희망퇴직을 강요받으며 자영업자들은 울상을 짓게 되는 것이 바로 지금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게다가 백 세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살펴봤습니다. 문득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인생은 결국 타이밍. 강물이 흘러 바다로 모이듯 시대의 큰 흐름은 결국 사람들의 인식의 변화를 이끌 것입니다. 다단계라는 단어를 처음 꺼냈을 때 여러분의 반응처럼 잘못된 정보는 때론 오해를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진실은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광화문 광장에 작은 촛불이 모여 거짓에 가려졌던 진실을 밝히듯이 돈이나 지위, 권력 없이 신뢰와 열정만으로 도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신중히 선택해 충분한 준비를 통해 시작한다면 여러분은 한 단계씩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진정 우리가 원하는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